네, 떡볶이집 할 때 이야기예요. 그의 마당엔 국화가 하늘하늘 가을 서리에도 춤추고 있지요. 말린 국화잎을 띄운 차향이 퍼짐에 따라 무엇이 살아있는 국화인지 무엇이 말라버린 국화인지 모를 지경이지요. 요즘 극성 학부모 문제 때문에 참 시끌시끌하지요. 그러게요. 아이를 어떻게 기르라는 건지 참. 저도 떡볶이집 할 때 머리를 쥐어박고 싶은 녀석이 있었어요. 온화한 그의 입에서 그 말이 나온 건 뜻밖이었지만 그러려니로 국화차를 입에 갖다 댔습니다. 그 녀석 참 얄미웠거든요. 번잡한 녀석이었나 보네요. 그러기도 했지요. 그거야 애들이 원래 그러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지요. 하지만 그 아이를 보면 때로 사악하단 느낌을 받을 때가 있었어요. 세상엔 이런 놈도 있고 저런 놈도 있는 게 당연한 게 아닌가요? 그럼에도 아이들을 사랑한다던 그의 입에서 어찌 저런 소리가 나올까? 의구심이 듭니다. 그 녀석은 또래보다 키도 크고 똑똑하단 소리를 들었단 말이에요. 얼굴이야 걸그룹급이지요. 그러니 어른들도 예쁘다고 칭찬을 많이 해줬어요. 그 녀석도 우리 떡볶이집 단골이었지요. 내 입은 찻잔에 가까우나 눈은 동그라니 그를 향합니다. 근데 그 녀석의 지갑이 열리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애들이 떡볶이 주문하면 끼어들어 아이들 것을 뺏어 먹더라고요. 처음엔 용돈이 없나 보다 측은한 생각이 들었지요. 그런데 편의점에서 돈 쓰는 걸 보면 그게 아니더라고요. 애들도 싫었지만 힘과 덩치에서 밀리니 그냥 뺏겼던 거예요. 난 뭘 고작 그런 것 가지고 사악함을 언급하나 싶었습니다. 속으론 미안하게도 참 소심하군 하고 비웃기까지 했지요. 아는지 모르는지 그가 말을 이었습니다.
그런데 걔한테 호구 잡힌 애가 한 명 있었어요. 한 학년 위이긴 했지만 경계선 지적장애 친구였지요. 누구보다 맑은 아이였지만 친구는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 고 예쁜 녀석이 언니 언니 하며 같이 다녀주니 그 아이는 그게 좋았던가 봅니다. 결국 그 녀석의 지갑이 되고 만 거죠. 분식집에서나 편의점에서나. 오죽하면 동네 이곳저곳 외상이 수두룩했을까요? 그 맑은 아이의 아버지는 갚아주러 다니느라 바빴고요. 그제야 나는 그가 사악함을 언급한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미안함으로 그의 찻잔에 따뜻한 물을 부었습니다. 맑은 아이의 아버지를 만났을 때 이런저런 이야기를 전했어요. 아이의 용돈 관리를 좀 해주셨으면 한다면서요. 맑은 아이의 아버지의 눈엔 한숨이 고이더라고요. 자신도 알고 있다면서요. 심지어 예쁜 아이가 부잣집 딸내미라는 것까지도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도 그것마저 없으면 우리 아이와 놀아주는 아이가 없다면서 먼 산으로 눈을 돌리더라고요. 눈물을 감추는 게 분명했지요. 어차피 남의 집 이야기 아닌가? 그런데도 왜 혈압은 오르고 가슴은 미어질까? 엄마 없이 딸 키우는 아버지의 눈물에 나까지 적셔진 걸까? 떡볶이 아저씨는 내가 혼줄 한번 내보겠다 했답니다. 그랬더니 맑은 아이의 아버지는 한사코 손을 젓더랍니다. 무슨 봉변을 당하려고 그러냐면서요. 또 자신의 아이가 지금보다 더 힘들어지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다고 말했답니다. 더 큰 문제는 예쁜 그 아이의 엄마랍니다. 맑은 아이의 아버지는 얼마나 설치고 다닐지 겁이 난다고 했답니다. 이미 온 동네를 휘저어 다니면서 우리 애가 착해서 그런 모자란 애하고 놀아준다고 떠벌리고 다녔답니다.
그러니 맑은 아이의 아버지는 문제를 키우고 싶지 않은 것이 분명했다 합니다. 자신도 일이 바빠 제대로 돌보지 못하는데 아이를 외로움으로 방치하기가 두렵답니다. 그리고 드센 예쁜 아이의 엄마와 마주치기도 싫었답니다. 제3자인 떡볶이 아저씨가 전하는 맑은 아이 아버지의 식어버린 심장의 절규가 여기까지 전해지는 듯 나도 가슴이 저려옵니다. 떡볶이 아저씨 역시 무기력했던 자기를 자조했다 합니다. 참담했지요. 어른이 되어 아동학대니 뭐니에 나쁜 행동을 지적할 수 없다니요. 잠시 바람이 한숨을 대신해 거칠게 스쳐갔습니다. 그대로라면 맑은 아이는 그냥 그대로 자기 삶을 소모하고 말 것 같았지요. 그래도 다행인 건 중학교는 그 아이를 알아주는 좋은 학교로 갔다는 거지요. 그래도 어른으로서 한 번은 지적해야 하지 않았을까요? 안 그랬을까요? 좋은 말로 타일렀지요. 알았다고도 했어요. 그 후 이상하게 아이들이 오지 않는 거예요. 나중에 다른 아이가 전하더라고요. 그 언니가 떡볶이집 재료 이상하다고 가지 말랬다네요. 이 정도면 정말 무서운 아이 아니겠어요? 가을 바람 위에 앉은 탓인지 평소 온화한 그도 오늘은 말을 많이 합니다. 더불어 나도 여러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특히 요즘 교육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요. 교육이 무엇일까요? 우리나라의 현 교육제도는 서양의 그것에서 채택한 방식을 따릅니다. 그러니 우선 교육에 대한 서양의 개념을 살펴보는 것이 맞을 듯합니다. Education은 라틴어 educare에서 비롯합니다. Educare는 안에서부터 끄집어낸다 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내 안에 숨어있는 본질적인 것을 이끌어낸다 라는 의미지요. 좀 더 꾸며 말하면 내 안의 본질적인 선에 대한 추구를 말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본질 개념과는 달리 가르쳐 기른다는 생산과 출하라는 제조업 개념에 머무는 것은 아닐까요? 너무 일차원적이지 않을까요? 지식의 주입, 좋은 대학, 출세라는 코스로 최선이라고 일갈하고 있지는 않는 건가요? 그러니 똑똑하면 그만이고, 그러니 예쁘면 그만이고, 그러니 돈 많으면 그만이 아니던가요? 떡볶이 아저씨가 허탈하게 웃습니다. 우리 성당 수녀님은 한 아이의 엄마에게 아이가 틱장애도 있고 하니 심리 상담을 받으면 어떻겠냐 권했다가 그 엄마로부터 미친년 네가 뭘 안다고 하는 소리까지 들었답니다. 권위가 사라진 세상입니다. 성직자도 수도자도 저마다 똑똑하다는 신자들의 눈치를 보아야 하는 세상입니다. 선생님에게 학부모가 제자들에게 무릎 꿇으라고 강요받는 세상입니다. 어찌 그리 다들 잘나고 다들 똑똑한지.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 천치들입니다. 바보 천치들이 사람을 낳아 바보 천치로 가르치고 기릅니다. 괴물들이 사람을 낳아 역시 괴물로 가르치고 기릅니다. 악한이 선인을 낳아 역시 악한이 되도록 가르치고 기릅니다. 그 명분은 사랑이지요. 그렇게 본다면 사랑이란 얼마나 나쁜 말이 되는지요. 어른이 어른 역할을 할 수 없습니다. 선생님이 선생님 역할을 할 수 없습니다. 성직자도 성스러운 권위를 행사할 수 없습니다. 법뿐일까요? 바보 천치 악한 괴물을 퇴치할 수 있는 방안이라는 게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 난 또 하느님을 흘겨봅니다. 이대로 내버려 두실 거냐고. 시나브로 해가 삐딱해지니 국화차는 이내 온기를 잃고 맙니다. 다시 물을 끓여 잔을 데우고 다시 꽃잎으로 잔을 채웁니다. 이렇게 다시 잔을 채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